반갑습니다. 미래행복 TV 상담심리학 박사 서혜원입니다. 지금까지 우울증 최면치료법 일 회차부터 십 회차까지를 마치고 오늘부터는 자신감을 찾을 수 있는, 최면으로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자신감 최면치료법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크고 작은 일로 인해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주눅이 들고 위축이 되어서 어떤 일을 하고자 할 때 자신감이 없어서 망설이게 되고 결국은 그 일을 포기하게 되는 이런 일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회복해서 어떤 일을 추진할 때 적극적이고 또 자신감 있게 추진해 나갈 수 있는 힘을 드리기 위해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제 동영상은 일 회차부터 차근차근히 들었을 때 반드시 개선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편안한 자리에 앉거나 누워줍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 심호흡을 크게 세 번 하겠습니다. 코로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최대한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다시 한번 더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고 이제 편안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편안하게 자신의 호흡에 집중을 합니다.
이제 지금부터 당신은 오로지 제 말에만 집중을 하고 제 말에 집중을 하면 할수록 당신의 몸과 마음은 점점 더 편안함 속으로 빠져들게 되고 마침내 깊은 최면 속으로 유도될 것입니다. 이제 호흡에 집중을 하시면서 머리끝부터 손끝, 발끝까지 힘을 뺍니다. 온몸에 힘을 뺍니다. 마치 당신의 몸이 뼈가 없는 연체동물처럼 흐물흐물해졌다고 상상을 하면서 이제 온몸에 힘이 빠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얼굴에 힘이 빠지고 이제 목과 양 어깨에도 힘이 빠지고 그리고 양 팔에도 힘이 모두 빠집니다. 그리고 가슴 속에 힘이 빠지고 가슴 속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이제 배에도 힘을 뺍니다. 양 다리에도 힘을 뺍니다. 이제 온몸에 힘이 빠져서 당신의 온몸은 마치 뼈가 없는 연체동물처럼 흐물흐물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온몸이 축 늘어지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이제 온몸에 힘이 빠져서 편안한 상태에서 아랫배 깊숙한 곳에 집중을 합니다.
자, 아랫배 깊숙한 곳에 집중을 하면서 아랫배가 따뜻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아랫배 깊숙한 곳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당신의 아랫배 깊숙한 곳에 주먹만한 불덩어리가 하나 있다고 상상을 해도 좋습니다. 이제 그 불덩어리가 당신의 아랫배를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아랫배에 따뜻한 느낌을 느껴봅니다. 만약 아랫배의 따뜻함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냥 따뜻하다고 믿어버리세요. 아랫배 깊숙한 곳에 주먹만한 불덩어리가 하나 들어서 당신의 아랫배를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아랫배가 따뜻합니다. 아랫배가 따뜻합니다. 아랫배가 따뜻합니다. 다시 한번 아랫배의 따뜻함을 느껴봅니다. 아랫배가 따뜻하다고 믿어버립니다. 아랫배가 따뜻합니다. 아랫배가 따뜻합니다. 이제 아랫배의 따뜻한 느낌이 아랫배를 중심으로 해서 당신의 온몸으로 퍼져나간다고 상상을 합니다. 자, 위로는 윗배로, 그리고 가슴 속으로, 양 어깨로, 그리고 양 팔꿈치와 손목을 지나서 손끝까지 따뜻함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아래로는 양 허벅지와 양 무릎을 지나 발목을 지나 발가락 마디마디를 지나 발끝까지 따뜻함이 전해집니다. 아랫배의 따뜻한 느낌이 아랫배를 중심으로 해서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손끝, 발끝까지 그 따뜻함이 퍼져나갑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에 돌멩이를 하나 던졌을 때 그 물의 파장이 퍼져나가듯이 당신의 아랫배를 중심으로 따뜻한 느낌이 점점 퍼져나갑니다. 당신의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 손끝, 발끝까지 아랫배의 따뜻함이 퍼져나갑니다. 이제 아랫배를 중심으로 따뜻한 느낌이 온몸으로 퍼져나가면서 당신의 온몸에 있던 긴장과 스트레스가 그 따뜻한 느낌에 밀려서 손끝과 발끝으로 빠져나간다고 상상을 합니다. 그 아랫배의 따뜻한 느낌이 온몸으로 퍼져나가면서 당신의 몸에 있던 모든 긴장과 스트레스를 손끝, 발끝으로 밀어낸다고 상상을 합니다. 이제 점점 아랫배의 따뜻한 느낌이 온몸으로 퍼져나가면서 당신의 온몸의 긴장과 스트레스가 손끝과 발끝을 통해 빠져나갑니다. 점점 더, 점점 더 온몸으로 따뜻한 느낌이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당신의 온몸에 있던 긴장과 스트레스들은 그 따뜻한 기운에 밀려서 손끝 발끝으로 빠져나갑니다. 이제 손끝 발끝에 집중을 해봅니다. 이제 그 긴장과 스트레스들이 손끝 발끝으로 빠져나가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손끝과 발끝으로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면서 긴장과 스트레스들이 모두 빠져나갑니다. 자, 계속해서 당신의 아랫배에 따뜻한 느낌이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당신의 온몸은 이제 따뜻함으로 가득 찹니다. 온몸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온몸이 따뜻해집니다. 온몸이 따뜻해집니다. 이제 당신의 온몸이 따뜻해졌습니다. 온몸의 긴장과 스트레스들은 다 빠져나가고 완전한 이완 상태가 되어서 당신의 온몸은 축 늘어져 있고 이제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당신의 마음은 여유롭고 평화롭고 느긋해집니다. 이제 온몸의 편안함과 마음의 여유로움을 느껴봅니다.
온몸은 축 늘어져 있고 따뜻함이 전해지고 이제 마음은 너무나 여유롭고 평화롭고 그리고 느긋합니다. 이제 당신의 온몸은 완전한 이완 상태가 되어서 이제 나른함이 느껴집니다. 온몸에 나른함이 느껴집니다. 온몸이 나른해집니다. 그리고 마음은 너무나 평화롭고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정신은 몽롱해집니다. 이제 당신의 온몸은 편안함으로 가득 차고 당신의 마음은 평화로움으로 가득 찹니다. 이제 그 편안함과 그 평화로움을 느껴봅니다. 이제 그 편안함과 그 여유로움 속에서 당신은 지금부터 당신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당신의 양육자로부터 기죽고 위축되고 주눅들었던 기억들을 하나씩 떠올려 봅니다. 당신의 양육자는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될 수도 있고 그 외에 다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양육자로부터 기죽고 주눅들고 위축되었던 기억들 당신의 양육자로부터 심하게 혼이 났거나 또는 맞았거나 또는 질책을 받았거나, 그래서 당신이 기가 죽고 위축되고 주눅이 들었던 그런 모든 기억들을 이제 하나씩 떠올려 봅니다. 당신이 양육자로부터 어떤 일로 인해서 기가 죽고 위축되고 또 주눅 들었는지, 자, 그런 기억들을 이제 하나씩 떠올려 봅니다.
네, 좋습니다. 자, 어땠나요? 당신은 당신의 양육자로부터 어떨 때 기가 죽고 주눅이 들고 위축이 되었나요? 자, 당신이 기죽고 주눅 들고 위축되었을 때 당신의 모습은 어땠나요? 울고 있었나요? 아니면 우울했나요? 아니면 슬프고 답답했나요? 이제 당신은 그 주눅들고 기죽고 위축되었던 기억들을 이제 하나하나 떠올려 보았습니다. 자, 그런 것들이 과거에 당신이 기죽고 위축되고 주눅들은 그 기억들이 지금의 당신을 자신감이 없게 하고 누군가를 또는 어딘가를 갔을 때 또 어떤 일을 할 때 위축되고 주눅들고 기죽지 않았나요? 당신이 뭔가 어린 시절 양육자로부터 뭔가 잘못했을 때 심하게 야단을 맞았거나 또는 뭔가를 제대로 잘못했다고 혼이 났거나 또는 어떤 환경에 지배를 받아서 스스로 기가 죽거나 위축되거나 주눅들었던 기억, 이런 모든 과거의 기억들이 당신이 현재 자신감을 잃어버리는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과거에 주눅들고 위축되고 기죽었던 그 모든 기억들을 하나하나 해결함으로 인해 당신은 자신감을 회복하고 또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제 동영상을 차근차근 진행하면서 들었을 때 당신은 반드시 자신감으로 가득 찬 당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당신으로 탈바꿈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다음 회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숫자를 하나에서부터 셋까지 세면 숫자 셋에 활짝 깨어납니다. 하나, 이제 의식세계로 올라옵니다. 둘, 이제 깨어나면 뭔가 마음이 아주 가벼워져서 깨어납니다. 자, 마지막 셋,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